아, 설마 이러지 마. 아, 내가 할까?
근데 윤철이가 이겨야 되긴 해.
윤철아, 너 지면 대참사냐고?
저기 토스가 두 명이니까.
어차피 이미 대참사야. 어? 이것보다 더
테란이어도
그런가?
심한 대참사가 어딨어.
상관없으니까.
어, 내가 할게.
이제 알았네.
다운! 다운 나와라, 다운. 화나게 하지 말고.
택신 나올려나?
왜 뭐지? 아깝다.
나이스.
다운 나와, 다운. 잘하는 놈 나와. 잘하는 형들 나와.
그럼 7승 한번 가봐, 윤철아.
와, 근데 아, 이걸 이기네.
7승 0패.
이걸 이겨?
3승만 더 하자, 3승만.
이걸 어떻게 이기지?
다운! 다운 나와라, 다운.
오.
야,
다운! 다운 나와라, 다운.
일단 끊었다.
기세가 밀리면 안 돼.
아, 쏘리 쏘리. 아,
와, 너무 아깝다.
투테란이라 원적은
뒤에 없다는 생각으로 하자, 진짜로.
화이팅, 화이팅.
설마 오늘도 못 먹을까요?
괜히 멀삼했네.
아빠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형님.
와, 너무 아깝다.
아, 씨발. 아, 이제로 못 끝나?
생더블만 하네. 씨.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나한테.
가자, 성균아.
어, 성균이 형 잘하고 와, 형.
소리요, 소리.
아, 라스트.
아니, 내가 잘못 본 거, 여러분 이거 몰카죠?
아, 너무 아까운데.
새벽 4시에 몰카하지 말라고.
아, 이게 애드온이 너무 적었어.
내가 근데 내가 이겼어? 마지막에?
막았으면 이기지 않았을까? 근데 뭔가 200에 비해 상대는 병력이 많아 보였고, 좀 너는 없어 보였고, 그래서 그런 듯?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마지막에 내가 지지치기 전에 내가 이겼어 게임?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맞지?
어. 그러니까 팩은 막 다 늘리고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어서, 어차피. 상대 인구 많았어. 아, 뭔가
인구 몇이었어 상대?
거의 한 170, 200? 70?
예배.
응. 뭔가 아깝다.
아, 본진에 털에 박을 자리를 너무 만 만들어놔가지고 아.
6시에서 6시 랍신만 좀 커트했으면 아까 날라올 때 마지막에.
아,
그러게. 아,
팬 정도
아깝다.
나 좀 약간 세워놓긴 했는데
때려가지고. 그러니까. 맞아줬는데 상대가 아깝네.
약간 이상? 아, 그 디펜더 걸고 막 너무 많으니까 이게 안 잡혀. 너무 많아서.
차라리 8배럭 해. 안 하네.
<laughs> 아, 진짜 빡세네.
아, 나 생각을 했는데 맞아. 아,
탱크가 많은 게 확실히 좋다. 상대 6의 돈이라서 탱크가 존나 많던데.
음.
아, 제발 오버풀 하지마.
아, 나 일꾼이 더 많았나?
아.
오프리야?
아.
아!
오버풀 멀삼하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생더블, 아, 생더블 대각이면 생더블도 빡센데.
생더블도 못 죽이긴 해.
생더블도 안 해.
생더블이지. 멀삼이라도 하자. 오버풀 멀삼. 자링 찍고.
아, 됐던데.
자링 찍고. 서치한다는 게 멀삼한다는 거 아니야?
이건 멀삼이긴 한데.
벌사 해야 할만할 듯?
멀삼이라도 하자. 어.
그나마.
11시 보고 9시 와야 되나? 아, 제발 제동신 기적 한 번만 써주세요. 윤철이가 너무 속상합니다.
응.
한 번 도와주세요 형님. 진짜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동신
제발 형님. 제동신. 드론 하나 더 나가야 되잖아.
해결해.
이러면 더 나가네.
9시 지어야 되니까.
9시 먹자.
8돈이란다.
9시 먹자. 9시.
제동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 부디 제발.
아, 내 상황이 이게.
숨겼다가.
애초에 바로 잡자 그래도. 아,
해결해, 제동신.
아, 제발. 아, 테란 원배 아카 해줘 제발. 안 돼?
진짜 선앤배네. 선앤배?
아니 원배 아카 해줘. 원배 아카 해줘 제발.
아니, 선앤배면 괜찮지 그래도 멀삼하는데.
아카 해줘. 아카할 수도 있어.
아카를 왜 해?
아, 근데 이형 팩토리 안 해, 이 형?
똥풀이라.
아니지, 선앤배지 이거.
아, 그냥 미친 척 아카 해줘.
왜냐면 재호 형이 발키리 좋아하거든. 선앤배면 지었, 지는구나.
이러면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쓰는데? 오케이.
아, 그나마
그나마 괜찮아.
그나마 좀 게임 하기 좀 괜찮을 듯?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이거 김민철이 그 자기보다 약한다는 상대한테 무조건 이긴다는 빌드잖아 이거. 살짝 불리해도 따라갈 수 있는 빌드 맞잖아.
그건 맞지.
할만해. 이거 불리한 거 아니야 그렇게. 진심이야 나는.
아, 나는 근데 선앤배라서 나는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 이러고 히로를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하이브 타면서?
인정.
우리 본진을 못 봤어?
그럼 이제 6시 먹고. 아, 우리 먼저 못 봤어 상대. 윤철아 희망 있어 윤철아.
못 보고.
괜찮아?
희망 있긴 해.
중요, 희망은 있어.
이게 선앤배라서 게임하기가 좀 편해졌어.
음. 음.
나 살짝 기대해도 돼?
아, 조금, 좀 기도해, 야, 좀 기대해봐, 그래도,
아, 기대해도 되지. 제동형이잖아.
우리의 슈퍼스타.
제동이 형.
기대가 아니라 기도를 해 임마.
그래.
기도를 해, 이 새끼야!
아니 이 새끼라니.
저 이번 달에 딱 한 번만 먹겠습니다.
어?
오늘.
<laughs>
다른 날 다 져도 돼요.
어, 당연히 이 새끼야!
할 수 있어, 너 먹을 수 있어, 제발.
제발.
아, 4시야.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제동이 형의 그거야. 체력이야, 지금.
아, 어차피 안 잘 시간이야, 안 잘 시간.
우리는 제동이 형은 랜능크로 다져진 그 체력이 있어.
어.
아, 그래,
괜찮아.
재호 형은 진짜 잘 시간이야, 재호 형은.
그래, 이미 지금 정신 맑단 말이야 제동이 형은.
랜드크 다저씨.
선엔배야 이거 진짜 상황 할만해. 멀삼이라서. 멀삼할 때 진짜 이거 괜찮아.
그러니까 괜찮아. 보고 있잖아, 이게 나오는 걸 또 오버 잘 왔잖아, 인정?
그러니까 재호 형이
오버 개 잘 왔어. 오버도.
SCV를 <laughs> SCV를 그래도 잘 지금 끊고
스파 짓고
오, 되게 잘 왔네.
있어가지고 좋은데?
메딕 나왔고.
어. 테란이 지금 저그가 뭘 하는지 정확히 몰라. 이거 앞마당에 스파 안 지으면 좋.
몰라.
아, 본진에 스파 짓지 말자. 아, 3땡에 짓지. 본진 스캔인데 이거.
저그가 근데 그렇게까지는 좀 하기가.
음.
아, 아깝다.
<laughs>
근데 이거 제가 스파 몰랐으면.
어, 그러네? 본진
그거,
어.
스캔인 거 어떻게 알았어?
그건 인정.
아, 원래 그렇게 해. 그 봐야 돼.
근데 본진을 봐야지.
어.
어, 그래?
테란은.
어.
원래 근데 그때는 막 지성이가 앞마당에 뿌린다고 짭지한테 드론 다 앞마당에 붙이라고
아, 그건
아, 그거는
그러던데?
그거는
나갈 때, 나갈 때.
투배아까.
투햇이고 투햇 막 그런 거. 투배 아카하고 막.
아니, 이게 투비아크로 나갈 때 그거는.
와, 근데, 야, 근데, 아, 근데 선앤밴 때 성큰 이렇게 깔아준 거 없나?
아, 삼성큰? 삼성큰은 좀
아.
아, 이 성큰을 너무 형, 너무 그냥, 아,
하나 취소하면 안 될까?
아.
그냥 깔았는데?
근데 괜찮아. 이거 좀 아직, 아, 괜찮아. 이 정도는
괜찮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괜찮아?
아니야, 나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선앤배로 투배 아까 효과 본 건데?
안 좋긴 한데
아, 팩이 빠르잖아.
팩도 빠른데?
씨, 게임 져있네. 아, 이 성큰이 근데 어차피 이거 이따가 받긴 해야 되는 성큰이긴
아, 이게,
아, 받긴 해야 되는 성큰이긴 해.
한데.
맞아.
아, 이제 이게 9오버하고 한 거라서
아, 형.
많이 아픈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야, 이거 링으로 애쉬 쫓아다니다가 망했네.
팔
차라리 입구에서 나오는 것만 보지.
몇 개나 찍힘.
7개.
근데 일단은 9시 거에서는 9시에서 건물 지어야 돼. 일단 퀸즈 바로 지어야 돼 지금.
이제
어, 근데 지을 가스가 없어.
해보자. 이제 돼.
애매한데, 이제 바로 지어야 돼. 어. 히덴?
됐다.
히덴?
퀸즈 지어야 돼. 퀸즈. 오케이.
히덴 퀸즈? 630. 빨리 쓰긴 했는데, 그래도.
탱크러시 하려나?
할 수도 있어.
탱크,
좀 퀸즈가 조금 적어 보인다, 느려 보인다.
세.
탱크러시 하겠다.
탱크러시 세긴 해, 지금.
차라리 탱크 해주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차라리 탱크러시 해주는 게 괜찮기는 해 더.
어, 그게 나아, 차라리.
어차피 잘 막으면은 이기는 거거든. 근데 4성큰이 좀,
아니, 테란 근데 본진 노터렛인데? 이거 본진 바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우리?
너무 째는데?
와, 진짜 개째고 있네.
아, 우리 끈을 많이 깔았는데?
아니, 앞마당 바로 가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우리 43, 43을 깔았네?
아, 좀 많이 쫄아있다.
아니, 너무, 약간,
아, 근데 털에 진짜 안 박았다.
하이브 가봐. 하이브 눌러야 돼.
이게 맞아? 발탱인데?
하이브 가야 돼. 하이브. 의도만 알면 돼. 의도만 알면 돼. 저거 팩 본 거 아니야? 잠깐만.
보이긴 해. 시간 들어왔을 것 같은데.
잠깐만, 잘 털었다?
테란 SCV는
아, 잘 털었어. 이거 잘 털었고.
SCV 진짜.
지금부터 럴커만 찍어봐봐. 이거 계속 병력만 찍어내봐. 이거 발탱이면 막으면 이기잖아.
애드온 시야 들어왔을 것 같은데.
아, 본 거 아닌가? 본 거 같은데?
어, 봤을 거야 아마. 딱 걸쳤어.
이제 드론 그만하고 팩 진짜 병력만 찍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제동씨.
진짜 병력만 찍으면 괜찮을 것 같아.
정신이요.
드론 진짜 잘 붙여놨네.
이게 1, 1업 1, 1업 타이밍이라서 좀 세긴 한데 우리도 근데 이게 잘 째놓고 해서 맞기만 하면 발탱? 아, 근데 본진 원테러 아, 계속 나가네. 히드라 빨리 히드라. 아, 드론 그만. 못 봤나?
못 봤나?
아니, 탱크 못 본 거 아니야?
못 봤을 수도 있어 근데.
뮤탈 계속 뽑는데?
아, 뮤탈은 좀 있으면 좋고.
이제부터 lurker를 뽑아야 돼.
이제부터 병력 뽑아야 돼.
좀 빨리 이제 아니 진짜 이번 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히드라 나와보고 lurker만 이거 지금.
야, 근데 탱크 아직 안 나온 거 아니야?
아직 안 나왔는데? 근데 이게 7월 정도만 되면은 진짜 막거든?
응.
제발.
와, 솔직히 sunken 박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어. 아, 이거 그냥 막을 것 같은데 나는? 이 발탱이 아 진짜 오히려 기회다.
발탱이 기회긴 하다.
기회긴 해. 빨리 먹어 먹어 먹어.
아, 발탱 해주는 건 개thank you. 아, 디파마운드 진짜 지어야 돼.
아니 lurker 이미 나오고 지금
디파마운드.
야, 이거 알고 있는 거야. Great Spire 알고 있는 거잖아.
아들아.
아니 가드라가 아니라 이제 탱크러시한테는 가디언 좋으니까. 근데 저거 좀 간 보면서 찍어야 되긴 해.
한 보면 되지.
아니 facility가 없네.
아야,
아니 지금 개 좋다니까. 지금 막으면 이긴다고.
테란 서플 안 막혀 지금?
막으면 이길만해. 막으면 그냥 이겨.
탱크 타이밍 실수했나봐 테란이.
제발.
가이럴?
실수한 거 같은데?
lurker 더 있어야 돼. lurker 이거 너무 저거 더 뽑아야 돼. 더.
아니 야, 탱크가 없다고 투탱이라고 아직. 아, 원탱이라니까 아직?
아, 앞에 sunken 더 박으면 안 될까?
아니 이거야 너무 느려.
근데 개 느리긴 해 진짜.
지금 consume 바로 찍어봐. 찍어봐. 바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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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른 거 안 눌렀나?
C
C C C C C C C
디파만드 안 누른 거 아니야?
C 눌러봐. C
C C C.
안 누른 거 같은데?
아 가스가 안 달았어.
아 잠깐만 이거 왜 안, 아 잠깐만 근데 lurker 더 있어야 돼.
가디언 찍으면 막는 거 아니야 근데?
아니 근데 발키리 때문에. 가디언 찍었다 일단. Scourge 있어야 돼? Scourge 있네.
아니 C C 눌렀다. C 눌렀다.
바히럴 하면 안 돼. 바히럴.
근데 그거 해도 좋긴 해.
아, lurker 걸렸어.
걸렸어 lurker 이거
Lurker
lurker
죽으면 안 돼.
봐, 빼야 돼.
걸렸어.
Lurker 제발 빼야 돼. 제발 이거 해죽으면 안 돼. 이거 해죽으면 안 돼.
너무 나이스.
Nice 뺐다. Nice 잘 뺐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이 정도면은 피
잘 살렸다. 근데 이건 일단 짤막이긴 하거든?
어.
그러면 이제부터 존나 유리하긴 해.
라펫 라펫.
아니 발키리
아, 운영 상황 좋긴 해. 아, 테란이
이거 진짜 상황 좋아.
아니 가디언 형님 머리 똑같네.
아다리가 아니 아다리가 이상해 테란이.
heal 해야 돼. 여기서 heal 해야 된다.
아, 근데 이게 멀삼인 거를 모르다가 갑자기 멀삼 보고 그래서 좀 당황한 거 아니야?
어, 히로 해야 돼. 아, 그런가?
아, 근데 저 scourge가 발키리가 문제인데. 아, 제가
우리 lurker 다, 아, lurker 내려와야 되는. 안 받아, 안 받아.
디파 디파.
형 lurker 왜 lurker, 형, 왜 lurker 본진에 있어?
야, 뮤탈 죽으면 안 돼. 뽕! 섬 나왔어, 섬 나왔어.
Nice. 아, 근데 guardian, guardian 너무 쉽게 죽는데?
야, 이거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다 죽어.
가디언이 너무.
야, 아, 다 죽으면 안 좋은 거 아니야?
아, 근데 guardian 안 해도 되는, 아.
디바로?
이거로, 했는데.
이거로?
디바로가 지었네?
다행이다.
어, 스컬지.
하나만!
어?
아유, 잘 잡았다, 잘 잡았다.
막았다.
Nice, nice, nice.
인구수 10 차이.
잘 잡은 것 같은데?
가디언 피 채우고? 아, 이게 저거 지금 자원 1,000원이야. 이거는 hatchery 더 늘려가지고 히럴 뽕 하면 존나 세다니까 지금?
heal 하면 졸라 셀 것 같아, 지금?
방위업이 돼 있잖아 지금 얘들아. 방위업이 맞춰진다고. 울트라해도 괜찮아 이거는.
이거 울트라 해도 괜찮아.
아, 진짜 괜찮다, 사이즈.
갈 수 있는 거야?
모르겠어. 울트라 미안해.
근데 조금만 더 기도를 해볼래, 그러면?
좀 더 기도하고 있어봐, 일단.
어, 울트라 빌고 있어 지금. 무릎 꿇고 빌고 있어 몰래.
일단은 이게.
일단은 오늘만 먹으면 됩니다. 다른 날 안 먹을게요.
<laughs>
아니,
아, 근데 아니, 그 심지어 dropship도 찍었어, 하나.
아니 vessel이 안 모여. one star 이제 two star라니까?
아, 진짜 상황은 좋기는 해.
아, 이거 울트라가 좋아. 이거는 울트라가 더 좋아 이거는. 인정? 이건 울트라가 더 좋긴 해.
울트라 갈려나, 근데.
아, 근데
할만하지. two chamber 짓고.
아, 저 dropship 하나 어떻게 안 되나?
프라십 하나, 그래도 하나는
Guardian만 오면 짤막인데.
아, 근데 이제 지을 때는 뭐
아, 근데 11시 오히려 그래.
정면?
어차피 저거 이따 깨질 건데.
정면? 어, 빨리 깨지는 게 낫지 차라리.
빨리 깨지고 지금 6시를 먹자 그냥.
어, 그러자.
네, 울트라 해도 좋긴 할 텐데.
이거 울트라가 더 좋아 지금.
근데 울트라를 하려면 이미 지었어야 되거든?
삼가스를 더 세.
근데 히럴인 것 같아.
맞아. 아, 히로 해도 좋아. 난 제동이 형 히로도 좋아. 아!
근데 테란이 3컴이 아직도 없잖아.
와.
난 좋아 보이거든.
나도.
해. 좋긴 해. 아니, 테란이 이거 지금 vessel 한 마리야, 거의.
아, 근데 9시에 dropship이 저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Scourge.
울트라다.
울트라?
울트라?
울덴 지었다.
좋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울트라도 나쁘지 않아.
어. 챔버 미리, 아, 투품력 지어놓고.
Scourge가
9시는! 형 9시는요?
9시 다 있어.
아, 디파 있어.
방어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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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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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뿌리면 돼, 뿌려놓으면 돼, 뿌려놓으면 돼. 오케이.
그치.
Scourge만 없나? 어디 Scourge? 어디?
아, lurker.
아, lurker 잡힌 게 조금 아까운데.
아, lurker 이렇게 죽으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아, lurker
어?
12시
아껴놔야 돼.
12시를 먹게?
먹는다고? 근데 12시는.
어?
근데 먹어만 지면 결국엔 좋은 거니까.
아, 근데 테란이 이게 근데 몰머를 여기는 근데 4컷 먹으려고 오긴 하거든 테란이.
아, 근데 지금 어차피 안 먹어, 테란.
아, 테란 5시를 먹어줘라, 차라리.
어, 그건 맞아.
근데 이거 디파까지 올라오면 또 이거 러시 가고 싶을 거 아니야, 제동이 형.
아니야, 안 가지. 멀티를 여기다
안 가?
야, 걸렸냐?
지었으니까.
디파 걸렸?
지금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디파 걸렸나?
아, 디파 보였어. 아.
아니, 놓쳤어야 돼.
숨었어?
제발. 아, 근데
놓쳤어?
아니,
12시에 발키리 하나가 오냐? 아이씨.
랍시비한테 걸렸어.
난전 쳐봐. 근데 난전 치면은
아, 걸렸네.
아, 근데 이거 괜찮아.
이거 막멀티 하면 돼.
이거 짓고 그냥 6시 지으면 돼.
셋이 가자.
아, 갈만하다.
야, 스톰.
셋이.
아니, 진짜 여기 오히려 여기 미끼야.
Plague?
이거 미끼. 오히려 괜찮을 수 있어, 이거.
아, 태시 내 땅크.
셋이 어떤데?
아, 괜찮아.
셋이 어떤데?
링만 오면 돼.
안 되나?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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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자.
안 되나? 한 번 두 방.
태시 알고 있긴 한데, 테란도.
방관방?
두 방. 한 방 더. 한 방 더.
한 방 더 여기? 탱크 좀, 이거 좀 잡아주는 게 좋긴 해.
그래, 시원하게 탱크 잡고.
탱크 잡아야 돼요.
제발 죽어라. 나이스.
시원하게 잡고, 그렇지.
아, 이거 커맨드까지만 딱
이러고 6시 해처리 피고 형. 아, 드론 죽었네?
6시를 펴야 돼.
또 다시 가서
아,
야, 거기
피고.
죽었어?
맞을 것 같은데?
아.
12시 그냥 취소하는 게 낫지 않아?
저거?
안 맞네, 이게.
아니야, 저거 그냥 깨러 오라고 해. 그냥.
아, 오케이.
괜찮아.
그렇게 하게. 그렇게 하고.
완성시켜도 괜찮아. 6시를 지어야 될 것 같아.
아, 이 테란 공이업 진짜 느려, 지금.
아, 진짜 상황 좋은데.
아, 괜찮아.
지금 3시 꺼지기 전에 디파링 온다?
멀티 하나만 더 먹어주면.
뒷팔이 맞으면?
도착한다?
가자.
제발, 제발.
아, 이거 자르려고.
들었어, 들었어. 잠깐만.
아, 멀티 하나만 진짜, 멀티 하나만 제발.
가디언 움직여야 돼?
아, 지금 써도 되긴 해.
아, 다 잘렸어.
방금 한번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아, 여기 앞에만이라도.
여기까지만. 여기, 끄트머리, 끄트머리!
제발! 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와, 됐다. 애시비 죽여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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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아, 저거 scourge 형 집중만, 조금만.
플레이그. 아, 제발, 러커만 살려봐. 이거 러커 죽으면 안 돼.
11시도 지워버려, 그냥.
아, 발키리를 딱 만나냐, 가디언은 또
어, 잠깐만, dropship.
야, 가디언이 왜 발키리를 만나?
왜.
아, 6시
Plague, plague, plague 한번, plague 한번 여기.
잠깐만, Dropship.
dropship.
아, 여기 취소, 어차피. 11시 먹으면 돼.
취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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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해.
아, 근데 이게 좀 뭔가,
아, 근데 11시 멀티를 지금 찍어야 돼, 근데.
아, 가디언이 발키리가, 아.
요거도 좀 정신없을 것 같은데, 약간 게임이?
정신 없지. 방뽕!
Vessel!
야, 방위업 됐거든? 공업이랑 똑같거든, 지금 일단? 그리고 가스 우리 1,000원 있거든?
천원?
이제 슬슬 울트라 밟아보면서 멀티만 형, 제발, 멀티만.
멀티만 지금 막 어떻게 안 돼. 아, 본진 dropship 하나, 형.
아,
저 scourge
어,
멀티.
제발 반응만!
dropship dropship.
아, 뭐야, 안 오냐. 아, 근데 이게 3시 보고 있어서 이거 못 볼 텐데. 반응 못 할 텐데, 이거.
아, 못해도 막지. 아니, 이게 그러니까 내가 딱 팩트만 말해줄게. 이거는 테란이 4멀티가 없어서 3가스 울트라도 지금 존나 세.
아, 잠깐만. 본진 dropship.
아, dropship.
아, 근데 울트라 캐리만 깨지면 좆돼요. 아, 진짜로.
아, 제발.
바로 오고 있어, 바로 오고 있어. 아, 근데 파벳이야?
이거 파베이스 맞는데, 메딕 없지 않았어, 여기?
근데 뭐야, 파베 위주인데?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 괜찮다. 위주, 파베 위주네.
막았고. 셋이 디파 잘렸다.
11시 잘 지었고, 아, 근데 이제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울트라 기다리자.
아,
멀티 지으면서.
근데 울트라 찍으면 이겼어.
존버하자,
울트라 찍으면 이겨, 이거는.
아, 그리고 12시 그냥 완성시켰으면 완성이었어.
존버하자.
그러게.
취소 안 했으면은.
아.
아, 개 아깝다.
아니, 이거 지금 난 개유리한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울트라 찍어봐요. 찍은 것 같아, 인구수가. 가스 다 왔어.
아, 이제, 아니, 멀티만 지금 저거 이제 11시, 아, 근데 저지 한번 당하는 게 좀 까다로운데.
아, 근데 안 찍었네. 아니, 이거 지금 라바가 울트라 찍은 라바가 없네? 안 찍었네?
아, 지금 아직 괜찮아, 그래도.
아, 근데 가스가 없는데, 우리?
가스가 왜 하나도 없어?
가스가 있어야 돼.
3시 한 번 더 갈 수 있어?
되나?
뭐 먹어봐, 먹어봐.
아, 이제 lurker 먹어. 6시랑 11시 하나만 먹으면 되거든?
Swarm, swarm.
우리 70.
Swarm하고 plague, swarm하고 plague. 아, mana가. Plague라도 그냥 plague. 아, scourge 빼고.
아, 까비.
떴다. 떴어.
빨리 디파 잘, 저거 vessel에다가 한 번만.
아, 근데 이게 한번 베슬이 한 번만 떨어지면 끝나는데.
아, 근데 어쨌든 11시나 6시는 둘 중에 하나만 완성되면 이기잖아.
야, 플래그!
Plague! Plague!
Plague plague plague.
아,
아,
아, 이게 안 돼?
멀어.
plague plague.
Plague! 오케이, 됐어, 됐어. 이 정도만 해도 돼.
아, 많이, 많이, 많이 놓쳤다.
오케이. 업이 좋아, 업이 좋아, 업이 좋아, 지금.
이거 싸워봐, 싸워봐.
11시만 커널 바로, 11시에 바로 커널 바로.
방어만 되면 돼. 커널 안 맞고 커널 뿡뿡 뽑으면 되거든?
11시만 지키면 이긴다, 11시만.
뿡뿡?
11시만 지키면 이겨, 진짜.
커널. 아니, 둘 다 지킬 것 같은데, 6시랑 지금?
둘 다 지킬만 해, 그리고.
오. 커널 바로 뿡! 커널 뿡!
레이디, 하자, 제동씨.
오케이.
됐다, 됐다. 신경 쓰고 있어. 형, 11시 lurker 그냥 비리 벌어.
언덕에 보러 가면 안 돼? 아, 이거 이제 수비 모드 가야 돼. 이거는 테란 4컴이 없잖아.
진짜 수비만 하면 이긴다. 수비만 하면 이긴다. 울트라 속업도 됐다, 야.
됐어. 방업도 지금 거의 다 됐을걸?
아, 11시 제발 그거 조금 벌어만 해줘.
언덕에서 언덕에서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제발. 할 수 있어요. 제동이 형이잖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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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형이잖아.
우리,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우리의 슈퍼스타.
방어업 기다리자. 방어업 기다리면 안 돼?
먹어, 먹어, 센터고 먹어.
먹었지나?
2업이잖아. 어차피 먹을만해.
공이업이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하지 마.
아야, 우리 방서모 아니면 안 돼, 진짜. 저 울트라는.
드론 너무 옮기면 안 돼.
사카스파, 사카스파.
드론 안 맞는 거 한번 옮겨서 사카스 파자. 제발. 빨리 파봐.
아, 본진 드론 제발 지우게 하지 마, 제발.
그리고 6시가 대박인 게 lurker 3마리
아,
제발, 본진으로 지우개 하지
풀어놨어.
본진 드론 제발.
마, 씨.
11시만 막으면 이겨.
아니, 100% 6시.
11시만 막으면 이겨. 디파 없어? 디파 나왔다. 디파 오기만 하면 이겨. 아유, 제발, 아. 11시 막기만 하면 이겨.
이기면 이긴다.
썸!
파베 잡아야 돼, 파베, 그때.
됐다, 됐다. 가스 파고, 가스 파고, 가스 파고.
테란 공성업 됐거든?
가스 파고.
이거 방삼업 돼야 돼. 방삼업 돼야 돼. 방삼 돼야 돼.
이제 될 거야, 이제 될 거야, 이제.
언제 되는데?
이제 되겠지.
잠깐만, 잠깐만. 좀 애매한데, 애매한데?
Plague? 아, 2마리 풀었냐, 왜?
아, 근데 11시 막아야 돼.
드론 막
11시만 막으면 돼.
드론만 되면 이길 것 같아.
사카스, 사카스 빨리 파야 돼요.
아, 11시 온다. 아니, 저거 11시 시야
아니,
인구수
꺼졌어.
11시를 막아야 돼요, 11시를.
똑같아, 지금.
아, 11시 막아야 돼. 가게?
아, 딴 데 갈 필요가 없잖아. 지금 막기만 하면 이기긴 한데.
아, 네, 막기만 하면 이게.
아니? 11시 깨져도 3시 먹으면, 6시 먹고 3시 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맞긴 해.
그럼 이겨. 아, 이겼어, 얘들아.
그렇긴 해. 근데,
아, 이겼다. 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 아니야?
가는 거?
아니, 지금 테란 자원줄 이제 하나고 3시 밀면은.
우리 방삼만 되면 이길 듯?
방삼은 찍었지. 제동 형이 안 찍었겠냐. 6시 지금 3럭 박아놨고.
이거 방삼 실수만 아니면 이겼다.
야, 디파 왔잖아.
가자.
이겼어. 뮤탈이 지금 vessel 끊으려고 대기 중 아니냐.
아, 야, 이겼다. 3시 띄우면 이기긴 했잖아.
가자.
이겼다.
가자, 제동이 형. 우리의 슈퍼스타.
방삼만 됐다, 됐다, 됐다. 방삼 됐다.
장난 됐고, 좋아요, 제동씨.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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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6시 돌아가고 나이스.
6시만 파자, 6시만.
지금 우리 이거 잠깐만, 이거 시의 나락전 누구야? 성균인가?
나락전 성균이.
일단 나락은 나고.
자,
상대는?
<laughs>
상대?
근데 우성킹.
뭐, 조선이야?
성균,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내가 성킹 형한테 다 이겨가지고 성킹 형 같은데?
그럼 다승은 장윤철이고 이재호인가?
아, 근데 나 지금 잘 시간이 없는데 나 걸리면 안 되는데.
닥쳐 이 새끼야. 이거 먹어야지.
아, 근데 재호 형도 잘 시간이야. 똑같아.
아, 좀, 배우형.
다 잘 시간이야 다.
나도 똑같아. 나도 지금 자다가 8시 일어나야 돼.
그리고
나도 똑같아.
아,
너가 못 먹는 기운 너가 끊어야지 누가 끊어.
아,
야, 이거
그건 맞아, 근데.
그건 맞아, 근데.
슈퍼까지 왔어. 나이스.
야, 막말로 너 손으로 지면 차라리 낫지. 너 아니고 만약에 저봐, 너 억울해서 못 자, 너.
그래, 너는 잠 못 자.
기운 안 좋은 놈은 꼭 자기 손으로 끊어야 되더라, 근데.
어, 맞아.
너 억울할 거야.
아.
아, 테테는 안, 네, 새벽 4시에 테테는 좀 하기 싫긴 한데.
12시 가자, 12시.
아니 그게 뭔 상관이야. 이기는 게 중요해. 성민아 닥쳐.
아, 걸리면 당연히 이기려고 하지.
그래.
나 이제 윤철이 떴으면 좋겠다, 이 말이지, 내 말은.
너 네가 경기력 좋았단 말이야.
아.
그거는 뭐 우리도 똑같은데 뜨면 이겨야지.
어. 뜨면 이길 당연히 열심히 하지.
오케이 오케이.
12시만 이제 저지하러 가자.
이겼어. 아 진짜 죽었어. 아 제발. 나 내일 휴방인데 먹고 휴방 해주세요 제발.
와, 씨.
어, 됐다. 가자.
아, 제동씨, 그러니까 슈에 이제도까지 나오게 더블리도가 그냥 슈에도
제동이 형.
그래, 슈에동 가던가.
아니, 제동이 형이 꽤 했으면 좋겠다.
경기력이 지금
제동이 형은 잘 안
와.
좋은데.
지거든, 시험에서.
아, 나 그냥 슈퍼해결 제동이 형 떴으면 좋겠다. 자연빵에서. 어떤데?
그것도 좋지.
슈에동 난 진 걸 본 적이 없어. 우리 팀 일단 5번 넘게 먹여줬어 슈퍼해결로.
아니 뭐 막말로 이재호도 못 막는데 이거 어?
그것도 맞지.
그러니까 그건 뭐야.
누가 막을 거야 저기.
아 근데 슈에동 지린다. 가디언 한 마리 뭐야 셋이?
셋이? 그러게.
어. 발키리 잡았었네.
하나가 있었네.
어.
아, <clears throat>
살았어. 뭐야 이 디테일.
Vessel! Vessel 커트!
와우.
Scourge가.
아 미쳤다.
Scourge가 워낙 쓰레기 유닛이라.
네.
아, 재호 형, 그만하자. 아.
아, 재호 형.
재호 형 이제 슈에 하자 형 빨리.
아, 재호 형 알잖아.
와 오늘 표정 레전드 쓰네 오늘
왜 그래. 아,
마음은 알겠는데, 4시
진짜.
아까
반이야!
그래 윤철이 한번 먹여주세요 형님.
그래. 그만해,
나는
언제까지 못 먹어야 돼 이렇게
좀.
선수인 거야, 뭐야!
잘하는데.
그만해, 좀.
나가라고!
안 되는 거 알잖아 이제.
그만해. 왜 그래.
근데 우리 3개 정시에 마른다.
수업 없나 수업?
5시 먹었네. 다시 잘 먹었네.
그렇긴 해. 우리 한 번에 말라.
아, 근데 12시 지금 링 가고 있어.
3개 동시에 마르긴 했어. 오케이.
어, 좋다 좋다.
테란도 말랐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지금 울트라 지금 한 3마리만 있으면 이거 다 이겨.
오케이 정신 없다.
야 우리 울트라 다 어딨냐?
어.
여기 있구나.
그니까 3마리.
아 오케이.
3마리만 있으면 돼.
재호 형도 야 이거 앞에 플래그 한번 풀려보던가.
야 벙커 보소?
플래그.
벙커위치 뭔데 진짜.
아, 12시 막혔어.
아, 디플레이가 맞췄어.
아 뭐 깨졌다 깨졌다 좋다 재미없다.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GG.
어.
나가라 재미없다.
GG 스팅 나왔어.
나가라 좀 이제. 오케이.
됐다리.
됐다 됐다. 아 씨, 힘들다.
제동신.
나이스.
야,
됐다 진짜.
나이스.
진짜 어지럽다.
나이스.
와, 나이스! 역시!
제동신.
역시 JD.
역시 나의 롤모델! 우리의
역시 해결해
아, 진짜.
슈퍼스타!
이제도
아, 나 진짜 윤철이 얼굴 계속 기억했다.
제동이 형!
진짜. 아.
진짜. 진짜 슈퍼스타.
해결동. 아.